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북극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3월이 되었습니다. 많은 것들이 새롭게 시작되는 그런 시간인데요. 겨울철 움츠러들었던 것들이 봄을 맞이해 싹을 드러내기도 하고, 또 우리 학생들은 개강을 해서 새로운 친구들과 또 새로운 선생님들을 만나게 됩니다. 특별히 고3이었던 친구들은 대학에 들어가 완전히 새로운 생활을 하게 될 텐데요. 사실 모두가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기를 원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저 또한 그런 경험들을 했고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간 대학에서 어떻게 공부하고 어떻게 생활하는가가 중요합니다. 내가 원했던 대학에 못 갔다고 해서 그 못 간 기억에 사로잡혀 후회와 또 무언가를 탓하고만 있다면 얼마나 불쌍한 모습인가요? 내가 비록 원하는 대학에 못 갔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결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결혼식을 어떻게 꾸밀까, 어떻게 준비할까 굉장히 많은 재정과 시간을 사용합니다. 한 번 있는 결혼식 그렇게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결혼 생활인 것입니다. 결혼식 그 이후의 삶이 더 중요한 것이죠. 서로 다른 환경에서 생활하던 남녀가 하나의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배려하고 맞춰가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혼 초기에는 연애 때와는 다른 또 다른 모습들을 발견하기 때문에 때론 다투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사랑으로 섬기는 모습이 그 결혼한 가정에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신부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에 맞게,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왕의 결혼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본문에 등장한 왕은 백성을 정의롭게 다스리며 모든 존경과 경배를 받는 그런 존재입니다. 또 그는 전쟁에서도 용감하게 싸워 백성에게 승리를 가져다주고 그로 인해 나라를 화평케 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은 이 세상을 정의로 다스리시는 우리의 왕이시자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은 비록 보잘것없지만 신부된 우리들을 불러주셨고 왕의 신부로서의 걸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특권을 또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신랑 되신 예수님과 또 신부되는 우리가 주 안에서 온전한 연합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과 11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아멘.
본문의 저자는 신부인 딸에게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루는 신부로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이전에 가졌던 정체성과 우리의 생활 방식을 잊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을 알기 전 죄로 물들어 있던 우리들의 모습은 잊어버리고 왕의 신부에 걸맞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이렇게 강조하고 있잖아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받은 우리들의 모습은 이전과 다른 삶, 완전히 다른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왕의 신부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는 더 이상 이전에 우리의 죄된 모습에서 완전히 벗어나 왕의 신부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전에 우리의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그 구습을 따르던 우리의 옛사람들은 이제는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 사람의 옷을 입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신부된 자로서 연합된 자로서의 그 축복된 삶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놀라운 신분을 얻은 존재입니다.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은 옛 습관들을 벗어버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속에서 여전히 나를 죄 가운데로 몰아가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만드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남아있다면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모든 죄된 모습들을 벗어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새 사람을 입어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 된 존재라는 그 정체성을 잊지 마시고 그 예수님의 성품을 따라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도 변화된 존재로 새로운 삶으로 살아갈 때 신랑 되신 예수님과 연합하는 신부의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의 신부로서의 참된 행복과 기쁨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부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자로서 이전에 우리의 옛 모습들은 벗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서 새 사람을 입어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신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여 우리 세상 속에서도 새로운 믿음과 새로운 삶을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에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향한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숨결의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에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향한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게